이재명 대통령 정부 광고 매체 시대에 맞게 재구성 필요하다. 야, 듣던 중 반가운 소리가 들려. 이재명 대통령에게는 엄중 따위가 없어요. 내가 할 수 있는 거야? 그럼 해야지. 언론개혁, 뭐 징벌적 손해배상, 뭐 여러 가지 있지만 제일 중요한 건 돈입니다. 돈. 돈으로 조지는 게 가장 셉니다. 검찰 믿을 수 있나요? 못 믿죠. 대통령이 할 수 있는 걸 하면 돼요. 그러니까 이건 너무너무 우리가 기다렸던 그런 건데, 정부 광고가 있어요. 신문, 방송, 인터넷, 오 개 매체 여기에 집행하는데 지난해 기준 일조 삼천억을 돌파했습니다. 윤석열이 정부 홍보를 무지하게 썼다는 거야. 이렇게 많이 할 필요는 사실 없습니다. 지금처럼 이재명 대통령이 국무회의 오픈해버리잖아요. 국정 홍보 이게 뭐가 필요해? 최고의 홍보예요. 국무회의를 그냥 공개로 생중계해버리는 거. 일조 삼천억을 썼대 지난해. 아이고. 정부 광고의 경우 신문하고 방송이 주요 광고 매체라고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정부 광고 집행 내역을 보니까 일간신문 기준으로 일 등 동아일보, 중앙일보, 조선일보, 충격적인 게 매일신문입니다. 대구의 매일신문. 여기가 사 등이에요. 그리고 문화일보입니다. 우와, 동아, 중앙, 조선, 매일, 문화일보. 조선이 삼 등이야? 의아하시죠? 의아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 방송의 경우 티비조선이 정부 광고 백억 원대를 돌파하면서 일 위. <laughs> 그렇기 때문에 조선일보가 신문에서 삼 위라는 거에 대해서 의아해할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매일신문이 사 등이에요. 말도 안 되죠. 매일신문 누가 봅니까? 이렇게 정부 광고가 집행되고 있었는데, 자, 이거 전부 다 손 본다라는 겁니다. 돈으로 조지는 게 베스트예요. 아니, 시청률 잘 나오는 데다가 돈 써야지 홍보가 되는 거 아니야. 종이신문에다 올려봐야 그걸 누가 봐 요즘에. 종이신문에 올려봐야 보는 사람도 없어. 거기다가 홍보를 왜 합니까? 돈 아깝게. 티비조선 누가 봐? 아니, 제일 많이 보는 거 뭐야? 김어준의 뉴스공장, 최욱 매불쇼. 여기다가 정부 광고 먼저 집행해야지. 홍보 효과만 놓고 본다면 당연한 거 아닙니까? 뉴스공장 아침마다 삼십만 이상씩 보고 매불쇼도 이십만 이상씩 보는데, 아, 사장 남천동 광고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십만씩 보고. 그런 데다가 먼저 줘야지. 그래야지 많이 알리지. 안 그렇습니까? 종이신문 누가 본다고. 이거를 재조정하자. 현실에 맞춰서 하자. 이제 난리 나는 거예요. 보수신문들 돈줄이 뚝 끊어집니다. 돈으로 조지는 건 일단 정부 광고료 이 예산이 일조가 넘는데 요거 조정한다. 큽니다 이거. 그리고 국세청이 움직인다라는 겁니다. 주가 조작, 불법 승계, 스물일곱 개 기업 대표 전격 세무조사. 임광현 국세청장입니다. 벼르고 있었던 거예요. 이재명 대통령이 벼르고 있었던 게 세금 체납, 불법 승계, 주가 조작. 자, 이거를 어떻게 조질까? 국세청이 짱짱맨입니다. 검찰 더 무서운 게 국세청이에요. 왜냐? 국세청은 돈으로 조집니다. 돈으로 조지면 끝이에요. 뭐 항소하고 뭐하고 이런 게 없어. 이런 게 있다 해도 그냥 내야 돼. 국세청이 내라면 내야 돼요. 검찰이 건드리는 건 형사, 형사 문제로 갔을 때 검찰이 움직이는 거고요. 국세청이 조지고 금융위가 조지는 건 그냥 돈만 뺏는 거예요. 이걸 제일 무서워한다니까? 국세청이 기업이나 반칙을 일삼는 나쁜 놈들한테는 제일 무섭습니다. 검찰은 전관 쓰고 뭐 하고 돈으로 조지면 피해갈 수 있어요. 형량을 줄이고 집행유예로 받고 뭐 이런 게 가능한데 국세청은 그게 안 돼! 국세청장이 의지를 가지면 장난 아니에요. 근데 또 재밌는 건 국세청 털잖아요. 살아남을 놈들도 얼마 없습니다. 국세청 힘 어마무시하게 셉니다. 동네에 돈 좀 버는 사람들 국세청 애들 엄청 대접합니다. 파워가 장난 아니에요. 여러분들 일반 시민들은 잘 못 느끼지만 국세청에 어느 정도 위치해 있다. 장난 아닙니다. 국세청 털면 감옥 갈 놈들 우수수 나와요. 관례처럼 돼 있었던 이런 게 너무 많기 때문에 그만큼 국세청의 힘이 세다는 겁니다. 그래서 국세청장을 바꾸고 조직도 쫙 바꾸고 털기 시작하면 곡소리 날 겁니다. 아마. 금감원 빠른 시간 내 주가 조작 시 폐가망신 사례 보여주겠다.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검찰 동원 안 해도 나쁜 놈들 싹 다 잡을 수 있습니다. 돈 뺏으면 돼요. 감옥 보내는 게 능사가 아니야. 돈 뺏으면 돼. 주가 조작 근절 합동대응단 출범 현판식이 있었는데 이게 또 저승사자입니다. 이승우 주가 조작 근절 합동대응단장이 빠른 시간 안에 반드시 주가 조작 폐가망신 사례를 보여주겠다. 금융위원회, 금융감독원, 한국거래소 삼두마차가 이끄는 주가 조작 근절 합동대응단이 출범을 했어요. 이게 이재명 정부의 핵심이라고 보입니다. 여러분들 국무회의 보셨죠? 노동 관련, 산업안전, 재해 관련된, 산업재해 관련된 이야기를 하는데 노동부 장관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온갖 부처들이 거기 연관된 이야기를 같이 합니다. 협업을 안 하면 일이 제대로 돌아갈 수 없다라는 걸 우리가 이번 국무회의를 생방송으로 보면서 많이들 느끼셨을 거예요. 이번 합동대응단도요, 금융위원회, 금감원, 한국거래소 다 따로따로 있는 걸 합친 겁니다. 따로따로 하다 보니까 효율이 떨어지고 시간이 늘어지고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이거 합쳐야 돼. 겹치는 거 많아. 합쳐 해서 합동대응단을 출범시킨 거예요. 이게 이재명 대통령의 효능감입니다. 합동대응단은요, 금융위, 금감원, 거래소 세 기관 사이를 가로막던 공간적 분리, 정보 칸막이, 권한 분산을 모두 제거한 것, 이겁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이재명 대통령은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알아요. 왜? 뭐가 문제인지를 아니까. 그래서 주가 조작 one strike out 이 얘기가 그냥 나온 게 아닙니다. 그거 하려면 금융위, 금감원, 거래소 따로따로 놀면 안 된다. 합쳐라. 그래서 합동대응단을 꾸린 겁니다. 이건 아마도 꽤나 강력한 힘을 발휘할 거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하고요. 에스지아이 서울보증사태 재발 방지, 중대 보안사고엔 징벌적 과징금. 금융 관련된 회사에 중대 보안사고가 나오면 징벌적인 과징금을 때리겠다. 랜섬웨어 걸렸잖아 여기. 복구는 됐나? 자, 이재명 대통령 포스코 이엔씨 가보겠다. 반복적 사망은 미필적 고의살인이다.
포스코 이엔씨에서 공사 현장에서 지금 연달아서 노동자가 사망하고 있거든요. 이거 살인이다, 이렇게까지 얘기했고 가봐야겠다라고 얘기했거든요. 그러자 사과를 합니다. 작업 무기한 중단합니다. 자, 이게 효능감이죠. 이런 게 효능감입니다. 이재명 대통령, 윤석열 정부 때 훈장 거부한 사람들 전수조사하라. 양금덕 할머니 국민훈장. 자, 윤석열 정부에서 훈장을 주려는데 나 저 멧돼지 새끼가 주는 훈장 안 받아, 이런 사람들이 있거든요. 다 조사해서 받을지 물어보라 이거예요. 대통령 바뀌었어요. 받으실 자격 됩니다. 이거 챙긴다. 참, 그 일 많이 하면서 꼼꼼하게 이런 것도 챙기네. 아이고, 참 잘한다. 배임죄로 기업활동 위축, 경제형벌 합리화 티에프로 개선한다. 자, 배임죄 문제가 있다 말씀을 드렸죠. 근데 이재명 대통령이 이 얘기를 했다고 김태년이 올린 그 법안이 면죄부를 받는 건 아닙니다. 김태년은 앞서 나간 거예요. 경제형벌 합리화 티에프를 꾸려서 배임죄를 줄이는 대신에 어떻게 할 것인지 대책이 나와야 되는데 그 대책 없이 특별 배임죄만 없애자가 나온 게 김태년 법안이에요. 김성애한테 막 항의 문자라니까 이런 얘기를 하면서 이 기사를 인용하면서 본인 쉴드를 막 치는 것 같은데 그거 쉴드 안 되는 겁니다. 자, 배임죄는 없어져도 돼요. 그 대신에 민사로 가야 되겠죠. 근데 지금 민사로 가면 백 퍼센트 재벌들이 이깁니다. 일반 주주들이 이길 수 있는 무기, 제도를 만들어 놓고 배임죄를 민사로 바꾸든지 해야지. 그거 하나도 없이 그냥 배임죄를 삭제해? 누구 좋으라고? 이재명 대통령은 배임죄가 문제가 있다, 이거에 대한 문제의식은 오래전부터 있었습니다. 그리고 형사처벌이 능사가 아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번 국무회의 때 여러분들도 보셨죠? 중대재해처벌법 뭐 이런 것들, 형사처벌을 무서워하지 않는다. 로펌들 쓰면 되고 돈으로 조져라, 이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배임죄를 형사로 집어넣는 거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할까? 배임하다가 걸리면 어마어마한 돈을 토해내게 만들면 되는데, 그러면 일반 주주들에게 무기를 쥐어줘야 되는 겁니다. 근데 그것도 없이 그냥 배임죄 폐지. 개수작이죠. 함께했던 의원들 제가 알려드렸죠. 걔네들 면면이 아주 기가 막힌 거 여러분들도 보셨죠? 자, 이재명 대통령은 경제형벌 합리화 티에프를 만들어라. 이건 뭐냐? 형사처벌이 능사가 아니다 라는 거예요. 그 대신 민사로 돈으로 어떻게 때려잡을 수 있느냐? 그 무기가 있어야 형사가 없어져도 상관없는 거지. 근데 그 무기가 전혀 없는 상태에서 형사만 없애. 누구만 좋아? 재벌들만 좋은 거야. 이재명 대통령이 요구한 건 합리적인 요구고요. 김태년이 요구한 건 말도 안 되는 요구를 한 겁니다. 자, 이거는 당연히 이렇게 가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경제형벌 합리화 티에프, 형사처벌이 능사가 아니고 돈으로 조지는 무기를 만들어라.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국무회의 때 보셔서 아마 제가 무슨 말 하는지 여러분도 이해가 되실 겁니다. 자, 지금 이재명 정부 하는 일을 쭉 살펴봤는데 결론은 뭐다? 돈으로 조진다. 검찰 믿고 형벌 믿고 가는 게 아니라 돈으로 조진다. 가장 깔끔하고 가장 효과적이에요. 이거면 웬만한 애들 다 깨갱합니다. 어쩔 거야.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중대재해처벌법? 재벌들이 무서워할까요? 안 무서워해. 로펌들 돈만 벌어다 줘. 어? 대형 로펌 끼고 있는데 뭐야. 형사는 점점 줄이고 돈으로 조지는 걸 더 늘려야 돼요. 그러면 우리나라 많이 좋아질 겁니다. 자, 이재명 대통령, 이재명 정부가 어떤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는지 감 잡히시죠? 광고 집행 돈이죠. 국세청 돈이죠. 금융위 합동대응단 돈이죠. 돈으로 조진다. 검찰 믿고 힘으로 가는 게 아니라 자본주의 시장에서, 자본주의 사회에서 돈이 최고 아니냐. 니들 돈 벌려고 하는 거 아니냐. 돈 더 벌려고 하다가 사람 죽는 거 아니냐. 그러면 사람 죽으면 훨씬 더 큰 손해를 입게 만들어줄게. 그래도 사람 죽게 방치할 거야? 이거거든. 이재명 정부의 기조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렇게 이어서 이야기를 가져왔는데 이게 맞아요. 그래서 효능감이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정말 일 잘한다.